옛날 옛적 푸르른 산과 맑은 강물이 흐르는 한국의 안동이라는 아름다운 고장에 깊고 신비로운 연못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연못은 지역 주민들에게 달빛 연못이라 불리며 매월 보름달이 떴을 때마다 신비한 일이 벌어진다고 전해졌습니다. 한편 이 마을에는 호기심 많고 용맹스러운 소년 수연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수연이는 연못에 관한 옛 이야기들을 어릴 적부터 들으며 자랐고 그를 통해 항상 이루지 못한 꿈을 이룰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밤 하늘엔 커다란 보름달이 떴고 수연이는 마음속 결심을 다지고 연못으로 향했습니다. 연못에 도착한 수연이는 그곳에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게 반짝이는 물결을 보았습니다. 달의 빛이 연못 위로 쏟아질 때마다 황금빛 물거품이 피어오르며 이야기에 나오는 용이 연못 속을 유영하는 듯 했습니다. 수연이는 조용히 연못가에 앉아 연못에 자신의 소원을 빌었습니다. 용감한 모험가가 되어 아름다운 나라들을 여행하고 싶어요. 순간 연못에서 한 줄기 빛이 솟구치더니 늙은 마술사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마술사는 수연이의 순수한 소원과 용기를 보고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수연아, 내가 진정 모험을 원한다면 한 가지 시험을 통과해야 한다. 마술사가 말했습니다. 그건 모든 나뭇잎의 색이 변하는 가을이 올 때까지 제공되는 자연의 힌트를 따라 마을 주변의 비밀을 찾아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수연이는 마술사의 말을 따라 며칠 밤을 고민한 끝에 모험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그는 주변 산과들을 돌아다니며 자연의 소리를 귀 기울여 듣고 나무들 사이에 숨겨진 신비로운 마법의 물건들을 찾아야 했습니다. 오랜 시간이 흐르고 가을이 깊어져 나뭇잎이 점점 붉게 물들기 시작할 무렵 수연이는 드디어 마지막 힌트를 발견했습니다. 길고 험난한 여정의 끝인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비한 열쇠를 찾아낸 것입니다. 연못으로 돌아온 수연이는 신비한 열쇠를 마술사에게 건넸습니다. 마술사는 웃으며 수연이의 소원이 이루어질 준비가 되었음을 알렸습니다. 순간 연못은 커다란 물기둥을 쏟아내며 빛으로 뒤덮였고 수연이는 새로운 세상으로의 모험을 떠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수연이는 다양한 나라와 문화를 탐험하는 모험가가 되어 전 세계로 발길을 옮겼으며 달빛 연못에 대한 옛 이야기들은 영원히 안동 고장에서 회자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보름달이 뜨는 날이면 연못가를 산책하며 그 신비로운 전설을 생각하곤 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충청북도 증평읍의 깊은 산속에는 커다란 호수가 있었다. 이 호수에는 신비로운 용이 살고 있었다. 이 용은 사람들에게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언제나 호수 깊숙한 곳에서 조용히 살고 있었지만 그 소문은 멀리까지 퍼져나갔다. 호수 근처의 작은 마을에는 아름다운 소녀가 살고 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수아였다. 수아는 매일 호수 근처의 작은 밭에서 일을 도우며 즐겁게 지내고 있었다.
어느 날 수아는 마을 어른들에게서 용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호기심이 생겼다. 그녀는 호수로 가서 용을 만나보리라 결심했다. 수아는 이른 새벽 용을 보기 위해 호수로 향했다. 물안개가 자욱한 호수가에서는 찬란한 빛이 번쩍이며 오색으로 물든 용의 모습이 나타났다. 수아는 잠시 두려웠지만 그윽한 용의 눈에서 친절함을 느꼈다. 용은 사람의 말을 알 수 있어 수아와 대화를 시작했다. 안녕, 작은 소녀야. 무슨 일로 나를 찾았느냐? 용이 말했다. 수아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다. 저는 그저 용님이 어떤 존재인지 궁금해서 찾아왔어요. 그리고 우리 마을을 보호해 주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용은 웃으며 말했다. 나는 오래전부터 이 호수를 지키고 있느니라. 가끔씩 천지를 혼란하게 하는 악의 기운이 몰려올 때 물속에서 나와 그들을 물리치곤 하지. 용은 수아에게 마을 사람들이 조심해야 할 것들과 자연을 보호해야 하는 이유를 차분하게 설명했다. 수아는 고개를 끄덕이며 용의 말에 귀를 기울였다. 그때부터 수아는 매일 아침 호수를 찾아와 용과 이야기를 나누며 그로부터 자연과 생명의 소중함을 배웠다. 수아의 마음속에는 용에게 배운 지혜가 점점 쌓여갔다. 용도 수아와의 대화를 통해 사람들의 세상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되었고 두 존재는 서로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 시간이 흘러 어느 날 마을에는 큰 비가 내렸다. 사람들은 걱정하며 홍수가 날까 두려워했다. 하지만 용은 수아를 통해 마을 사람들에게 침착하게 대비할 것을 당부했고 용이 마법으로 물길을 조절해 홍수를 막아주었다. 마을 사람들은 용과 수아의 지혜에 놀라 감사의 마음을 전했으며 수아를 마을의 수호자로 여겼다. 몇 년이 지나 수아는 어른이 되었고 여전히 호수를 방문해 용에게 배운 것을 마을 사람들에게 전하며 살았다. 증평의 마을은 그러한 전통 속에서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오늘날까지 번영하고 있다고 전해진다. 이러한 이야기 속에서 용과 수아는 증평의 전설로 남아 사람들이 자연을 보호하고 서로를 도우며 살아가는 중요성을 일깨워주고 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금산의 깊은 산속에 마법의 연못이 있었다. 이 연못은 결코 마르지 않았고 사계절 내내 수면 위에는 은빛 달빛이 반사되어 신비롭게 빛났다. 마을 사람들은 이 연못을 두려워하면서도 숭배했으며 그 연못은 수호신이 지키고 있다는 전설이 전해졌다. 한편 금산 근처의 작은 마을에는 용맹하고 정의로운 소년 유신이 살고 있었다. 유신은 어려서 부모님을 잃고 할머니와 함께 살고 있었고 마을의 평화로운 생활에도 항상 무언가 위대한 일을 꿈꾸고 있었다.
어느 날 할머니는 병이 들어 몸져 누웠고 유신은 할머니를 치료하기 위한 방법을 찾아 산을 헤맸다. 유신은 숲속 깊숙이 들어가 연못에 대해 듣게 되었고 그 연못의 물을 마시면 어떤 병이라도 나을 수 있다는 전설을 떠올렸다. 유신은 위험을 무릅쓰고 연못을 찾아 나섰다. 그의 여정은 쉽지 않았다. 험난한 산길과 무서운 야수들이 그의 길을 가로막았지만 그는 할머니를 생각하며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아갔다. 결국 유신은 마법의 연못에 도착했다. 연못은 낮에도 달빛이 비치는 것처럼 빛나고 있었고 그 앞에는 금빛 용이 누워 있었다. 용은 유신이 연못에 다가오는 것을 보고 눈을 뜨고 그를 주의 깊게 지켜보았다. 유신은 용에게 공손히 인사하며 말했다. 위대한 용이여, 제발 저의 간절한 소망을 들어주십시오. 할머니를 고치고 싶습니다. 용은 잠시 생각하더니 이렇게 말했다. 너의 진실한 마음이 느껴진다. 하지만 연못의 물을 얻으려면 너는 시련을 통과해야 한다. 그렇게 말하며 용은 유신에게 용기, 지혜, 그리고 자비의 세 가지 시련을 주었다. 첫 번째 시련은 거대한 바위가 길을 막고 있는 산길을 통과하는 것이었다. 유신은 포기하지 않고 주변의 나무를 모아 지렛대를 만들어 바위를 옮기는데 성공했다. 두 번째 시련은 깊은 강을 건너야 하는 것이었다. 유신은 남은 나무를 엮어 뗏목을 만들었고 조심스럽게 강을 건넜다. 마지막 시련은 병들어 쓰러진 새끼 사슴을 구하는 것이었다. 유신은 자신의 옷을 찢어 사슴의 상처를 감싸고 허브로 만든 약초를 먹여 사슴을 회복시켰다. 마침내 세 가지 시련을 모두 통과하자 용은 그를 칭찬하며 연못에서 물을 퍼 갈 수 있는 권한을 주었다. 유신은 연못의 물을 얻어 집으로 돌아갔고 할머니에게 물을 마시게 했다. 놀랍게도 할머니는 곧 건강을 회복했고 마을 사람들은 유신의 용기와 지혜를 칭송하며 그를 영웅으로 기억하게 되었다. 그 후 유신은 마을을 위해 많은 일을 했고 그의 전설은 금산을 넘어 전국으로 퍼져나갔다. 마법의 연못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고 용이 그곳을 지키며 다음 영웅을 기다리고 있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아름다운 자연과 맑은 바다로 유명한 대한민국 삼척 지역에는 오래된 전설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었다. 이 전설은 이 지역의 주민들이 바다와 자연을 더없이 사랑하는 이유를 설명하고 있었다. 고대로 거슬러 올라가면 삼척 지역에는 드넓은 바다를 집으로 삼은 신비로운 용 한 마리가 살고 있었다. 이 용의 이름은 정령이었으며 그의 등은 푸른 비늘로 덮여 있어 햇빛을 받을 때면 마치 바다와 같은 빛을 냈다. 정령은 오랫동안 바다와 육지를 지키며 주민들에게 안전한 삶을 제공해 주었다.
하지만 어느 날 북쪽으로부터 거대한 폭풍이 몰려오기 시작했다. 이 폭풍은 수많은 마을을 파괴하며 남쪽으로 향하고 있었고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었다. 이때 청룡은 바다 속에서 모습을 드러내어 주민들에게 외쳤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는 여러분을 지킬 것입니다. 청룡은 즉시 하늘로 솟구쳐 올라 그 거대한 몸으로 폭풍의 길을 막았다. 그의 신비로운 힘과 용맹함 덕분에 폭풍은 방향을 틀어 바다 멀리로 사라지게 되었다. 삼척의 주민들은 청룡 덕분에 목숨을 구할 수 있었고 그들의 집과 땅은 안전히 지킬 수 있었다. 청룡의 용맹한 행동은 주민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사람들은 그날을 기리기 위해 매년 축제를 열었다. 이 축제는 바다의 수호자인 청룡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자리였다. 또한 삼척 지역의 아이들은 청룡의 전설을 들으며 바다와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을 키워갔다. 시간이 흐르며 청룡은 다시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그가 바다 깊숙이에서 자신의 임무를 다하고 있다고 믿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삼척 지역 주민들 사이에서 자연을 존중하고 조화롭게 살아가도록 하는 힘이 되었다. 이리하여 삼척의 수호용 청룡의 전설은 세대에서 세대로 이어지며 지역 사람들의 마음속에 살아있게 되었다. 그 결과 삼척은 아름다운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곳으로 널리 알려지게 되었다. 이 전설은 오늘날까지도 바다와 인간의 끈끈한 유대를 상기시키며 삼척 주민들의 가슴속 깊이 자리 잡고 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천안 지역에는 아름답고 신비로운 연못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연못은 그 어느 곳보다 맑고 투명한 물을 자랑했으며 햇살이 비치는 아침이면 마치 금으로 빛나는 듯한 장관을 만들곤 했습니다. 사람들이 이 연못을 황금 연못이라 부른 이유도 바로 그것 때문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연못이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믿어 매년 첫 농사를 시작하기 전 연못가에 모여 제사를 지냈습니다. 하지만 천안의 황금 연못에 대해선 또 다른 비밀스러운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연못 깊은 곳에는 용이 숨어 살고 있다는 전설이었습니다. 이 용은 천년에 한 번씩만 모습을 드러내며 만약 누군가가 진심으로 용의 마음을 감동시킨다면 소원을 들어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용의 마음을 얻지 못했기에 그 전설은 단순한 이야기에 지나지 않는다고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어느 해에 한 가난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수호였고 비록 가진 것은 적었지만 행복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수호는 매년 제단 앞에서 정성껏 기도를 올리며 마음속으로는 마을 사람들을 위한 가뭄 해소와 풍요로운 수확을 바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수호는 우연히도 황금 연못 근처를 산책하다가 희미한 빛을 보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뭔가가 연못 속에서 반짝거렸기 때문입니다. 수호는 연못가에 무릎을 꿇고 조심스럽게 물 속을 들여다보았고 거기서 그는 놀라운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거대한 용이 솟아오른 것입니다. 그 용의 눈빛은 지혜롭고 그 비늘은 금빛으로 반짝였습니다. 수호는 순간 두려웠으나 이내 용기에 차올라 용에게 다가가 겸손히 인사를 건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혜로운 용님. 저는 천안마을의 농부 수호입니다. 저는 당신께 무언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다만 당신의 숭고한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영광일 따름입니다. 용은 수호의 진심 어린 인사를 듣고 잠시 말을 멈춘 후 부드러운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수호여, 내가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다. 너희 마을 사람들과 함께 나누기를 바라는 너의 마음을 보아왔다. 너의 소원이 마침내 내 마음을 움직였다. 내가 너의 소원을 들어주겠다. 그 순간 연못 전체가 빛으로 물들었고 그해 천안 마을은 역사 이래 가장 풍요로운 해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비가 적절하게 내려주어 농사에 도움이 되었고 모든 작물이 풍성하게 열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수호에게 감사를 표했으며 수호는 용의 은혜를 마음에 새기며 하루하루를 살아갔습니다. 그 후 천안의 황금 연못과 용의 이야기는 전설로 남아 사람들에게 진정성과 겸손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귀한 교훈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천안의 황금 연못은 변함없이 그 자리에 있으며 언젠가 또 다른 진정한 마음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